문제 소리내서 읽어볼게요.
천둥과 번개 중에서 무엇이 빠릅니까?
뭐가 더 빠른 것 같아요? 말로 해봐. 쓰지 말고.
번개?
소희야, 미니야.
번개?
번개? 왜? 어디에 번개가 더 빠르다고 써있어?
아니구나, 천둥이 있구나.
천둥이 빠르다고 어디 써있지?
천둥 있고 여기.
뭐가 더 빠르대요? 번개의 속도가 천둥보다 빠르기 때문입니다. 그럼 뭐가 더 빠른 거야? 번개의 속도가 천둥보다 빠르기 때문입니다.
번개?
번개가 더 빨라. 왜냐면 번쩍하고 빛이 먼저 보여. 이게 번개야. 그 다음 얼마 후에 우르르 쾅 하는 소리가 들린대. 소리는 천천히 들려. 소리는 천둥이야. 번개가 빛이야. 그래서 빛이 항상 더 빠르대요.
아,
그러면 번개랑 천둥이랑 두 개 중에 뭐가 더 빨라요?
번개.
번개. 번개가 항상 더 빠르대요.
다음 문장을 소리내어 읽고 밑줄 친 말을 긴 네모 안에 쓰세요.
다음.
냄비가 뜨겁다. 뜨겁다. 거울이 반짝반짝 빛난다. 햇빛이 쨍쨍 내리쬐는다.
내리쬐는다. 되게 어려운 말이지. 내리쬐는다.
조금
이제 추울 때 불을 쬐는다. 따뜻하게 불을 쬐는다 할 때도 쬐는다.
다.
다음.
다음 문장을 읽고 긴 네모 안에 알맞은 말을 쓰세요. 실이 길다.
가늘다.
가늘다.
실이 가늘다.
가늘다. 벼가 익는다.
벼가
벼가 익는다.
익는다.
별이 빛난다. 별이
빛난다.
빛난다.
됐다.
다음.
다음 그림을 보고 긴 네모 안에 맞은 말을 보기에서 골라 쓰세요. 토끼가 뛴, 뭐지? 아, 잠깐. 뛴다. 불이 뜨겁다.
불이 뜨겁다.
여름은 덥다.
여름이 덥다.
여름이 덥다.
잘했고요. 우리 제출하고 한번 녹음한 거 오늘 거 들어볼까?
네.
들어보세요.
다음 글을 읽고 읽는데 걸린 시간의 횟수를 세모 문장에 답하세요. 글은 30초 정도로 읽는 것이 좋습니다.
아, 목소리 너무 예쁘네.
뜨겁게 내리쬐는 여름입니다.
응? 우리 미니 공주님 목소리도 너무 예쁘네.
여름에는 갑자기 소나기가 내리기도 합니다.
이제 맨날 또 공부할 때 이렇게 하세요.
이때 천둥과 번개가 예.
잘했어요.
그런데 항상